시작. 자, 일 년 전에 한번 붙었었는데 오랜만에 지금 다시 또 인천체고 엘리트 출신이 왔어요. 지금 우리 문지기 지금 부셔버리러 왔습니다. 느려 느려 느려. 셋업 줘야 돼. 가볍게. 음, 좀 힘 좀 빼요. 현성아, 어, 가볍게 릴렉스해. 그렇지. 그렇지.
원펀치 티비에 나가요.
미리 움직여, 미리 움직여. 형, 형이 너보다 빠르니까. 어, 보고 막으려고 하지 말고 미리미리 움직여, 미리미리 움직여. 그래, 미리, 그래, 그래. 미리미리 움직이면 그래, 안 맞아, 그래.
이거 원펀치 티비에 나와.
그렇지. 어, 나이스 원투. 그런 거 맞으면 안 돼. 야, 형아 오랜만에 한대잖아. 빨리 경기 감각 깨우기 전에 저기 빨리 단타로 끝나지 말고. 막 그래, 그래 맞는 거야. 어, 단 하나 더 들어갔어야지, 현성. 막 그래. 오케이. 작게야, 작게 작게야 좀. 음, 그래야 걸려. 그렇지. 오케이. 어우, 야, 작년보다 좋은데 현성. 어, 형이랑 좀 좋아. 그렇지. 거기서 바디까지 자. 헤이. 붙으면 빨리, 붙으면 빨리 움직이고 먼저 때릴 생각에 붙으면 어퍼부터, 어퍼부터. 잘 가. 아, 나이스 카운터. 중심 뒤로 빠지지 말라 했지, 현성아. 딱 대고, 어, 대고야, 대고. 앞으로 중심 앞에도 뒤로 빠지지 마. 어. 삼십 초, 삼십 초. 대고야, 뒤로 빠지지 마. 빠지지 마. 중심 딱 받쳐놓고 뒤로 빠지니까 안 되는 거야. 형처럼 딱 앞에 받쳐. 물러설 생각하지 마. 물러설 생각하지 말란 말이야. 벌써, 벌써 또 체력 빠진 것 같다.
써. 쑤시고 그 다음 뭘 다음 거야. 딱 먼저 뒤로 빠지려고 하지 마. 딱 가드 올리고 딱 대. 딱 형, 그렇지. 형처럼 봐. 저런 거 보고 배우란 말이야. 딱 형 묻어놓고 형 턱 땡겨. 딱. 형 딱 턱 묻어놓고 그냥 딱 때리잖아. 그래서 밀리면 안 돼. 딱 그렇지. 그렇지. 당황해서 날, 당황해서 주먹 날리지 말고 딱 대. 딱 대고 해. 딱. 어. 형의 움직임에 절 필요 없어. 엄마. 맞서 싸운다는 생각으로. 상대보다 상대 가슴에 얼굴 붙었을 때 딱. 그래. 그래. 막 휘둘러. 같이 휘둘러야 돼. 그래. 그래야 걸리는 거야. 둘 중에 하나 맞고 가겠지. 그래. 잘 보고 주먹의 궤도를 잘 봐야 돼. 그래야 바디 같은 거 안 맞고 안 걸리는 거야. 봐야 돼. 봐야 돼. 수비하면서 봐야 돼. 수비하면서 상대 봐야 돼. 형도 힘들어. 형도 힘들어. 현성아. 때리다 힘들어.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집중해. 집중해. 그래. 나이스. 어우, 그래도 올해, 올해는 배 맞고 안 갈 건가 본데? 어, 풀렸는데. <laughs> 집중해, 씨. 그래, 보여줘, 씨. 문지기 패기, 아, 아, 주저, 아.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오케이? 네. 오케이. 자, 예. 어, 일어났습니다. 다운 한번 당했는데 일어났습니다. 역시, 역시 내가 제일 이 년 전부터 달리기만 하라고 해도 달리기를 인지하기 시작한 우리 문지기. 어, 좋아. 그래. 버텨야 돼. 같이, 같이, 같이. 그럼, 어, 그렇지. 그걸 걸리잖아. 형 때리다 걸리잖아. 그래. 엉덩이 쭉 빠지면 안 돼, 이 새끼야. 엉덩이 딱 다리 힘 주고 종아리 딱. 아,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빨리 집중해. 주저앉을 건 빨리 주저앉고, 씨, 뭐 포기할 건 포기하고 뭘 싸울 건 빨리 싸우고. 집중해, 집중해. 그래, 집중해. 뭐 보여줘. 잘했어. 삼 라운드 자.
감사합니다.
야, last, last round.
뒤로 가지 마. 먼저 하려고 해봐, 현성아. 벌써 지금 벌써 몸이 지금 뒤로 빠지고 있잖아. 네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똑같이 때려도 임마 뒤로 빠지면 안 된다고. 아, 아 nice body. 어, 좋아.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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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앉는 거야, 뭐야, 뭐야. 아, 스톱이야? 아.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자, 호흡하고. 오케이, 선수 괜찮아요? 괜찮아요. 사전후기 몰라? 네, 네 번 쓰러져도 다섯 번 만에 역전하는 막 사전후기. 오케이. 자, let's go. 괜찮아. 세 번밖에 안 쓰러졌어요. 좋아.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긴 사람이 이기는 거야. 뭐, 뭐 중간에 쓰러져도 괜찮아. 일어나면 되잖아. 뒤로 가지 말라 했지. 네가 먼저 가라 했지. 먼저, 먼저, 먼저 하려고 해요. 먼저, 먼저, 먼저. 야, 먼저, 먼저 주도해. 먼저. 뒤로 빠지지 마. 엉덩이 빼지, 엉덩이 뒤로 쭉 빠져있지 말라 했어. 가, 앞으로 딱 앞에 두고 상체 앞으로 기울여서 가. 그래, 앞으로 가. 먼저. 그래. 가, 앞으로 또, 또 뒤로 간다. 잘 받아쳐놓고도. 야, 그 또 대고 맞지 말고 임마 움직여. 버텨, 버텨, 버텨봐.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너 임마 형 여기까지 불렀으면 씨, 뭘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빡! 아이, 집중해. 에너지 모아 임마. 빡! 아이. 뒤로 도망가지 말고 네가 앞으로 밀어서 형을, 형을, 형을 뒤로 밀어갖고 임마 딱 네가 뭐 해봐 지금 딱 뭘 자꾸 인사하지 말고 막 빨리 때려 임마. 뭘 먼저 해. 먼저 보여줘. 먼저 보여줘. 그래, 먼저 보여줘. 먼저 보여줘. 먼저 보여줘. 먼저, 먼저, 먼저야. 그래, 먼저. 뒤로 빠진다 지금. 힘 다 빠졌다 지금. 씨. 이래서 임마 체력이 중요하다 하는 거야.
세다요?
어? 어? 때려. 때려, 때려. 주저앉혀 그냥. 그래, 뭐. 아직 서 있잖아. 보내야지 그냥. 그래, 보내버려. 그래. 이기는 건 이기는. 그래. 작게 작게 때려. 집중해, 집중해. 너 이래갖고 임마 프로 선수 못 돼 임마. 스톱! 오케이. 수고했어.